예, 장두식 치매 예방 강사입니다. 우리가 치매 그러면은 무서운 질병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가장 흔하면서도 먼저 나타나는 그 치매의 증상으로는 기억력 저하가 되겠습니다. 초기에는 전의 일이 기억이 나지 않는 단기 기억력이 떨어지면서 점차 장기 기억으로도 또 사라지게 됩니다. 이는 기억나지 않던 부분이 어느 순간 다시 떠오르는 건망증과는 확실히 다른 것이죠. 건망증은 대화 내용이나 경험한 일 중에 일부분을 일시적으로 잊었다가 시간이 지나거나 단서를 주면은 다시 생각이 나는데, 반면에 그 치매는 그 경험했던 일 자체를 완전히 잊어버리는 것입니다. 과거에는 우리가 치매를 노망 아니면 광기 또 미쳤다 등으로 부르면서 총기가 떨어진 사람에게 나타난다고 우리는 그렇게 정의했습니다. 하지만은 그 현대 의학기술이 발전하면서 20세기 들어 치매는 그 뇌세포의 퇴화로 기억력이 저하되는 만성 뇌질환으로 또 증명이 된 것입니다. 치매 전문가들의 연구에 따르면은 30세 이후부터 감소하는 그 뇌세포는 70세 이후부터는 아주 급격하게 줄어 경도 인지장애나 치매 발병률을 높이게 되는 거죠. 실제로 또 65세 이상 노인 인구의 30%는 경도 인지장애를, 그리고 또 10명 중에 1명은 그 치매 진단을 받고 있습니다. 이런 뇌세포 감소의 또 다른 원인은 스트레스가 되는데, 뇌세포가 스트레스에 노출이 되면은 그 모양과 기능이 변하는데 기억을 담당하는 그 해마가 손상이 되면서 그 뇌 기능에 영향을 미쳐서 불안하거나 우울하거나 신경과민 등의 증상과 함께 치매를 또 유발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운동법으로 보행할 때는 천천히 걷는 것보다 조금 빠르게 걷는 것이 좋고, 또 해마의 혈류량이 또 증가하게 되면 그 인지 기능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. 만약 건강하고 체력에 자신이 없는 사람이라면 자신의 속도대로만 걸어도 그 혈류량에 도움이 된다고 또 알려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급적 걸을 때는 빠른 걸음으로 걷는 것이 그 치매 예방에 아주 좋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걷는 데까지 약간 땀이 조금 나도록 빨리 걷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?